베드로 사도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바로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아가야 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것을 권유하고 또 권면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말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으라고 권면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그것이 혹시 부담스럽지는 않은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은 좋은데, 그리스도인이 되는 건 좋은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좀 부담스럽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좀 부담스럽다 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좀 안 맞는 또 말이 될 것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사람답게 살으라고 말하고 권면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죠. 사람이니까 사람답게 살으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근데 어떤 분들은 사람답게 살으라고 하면 기분 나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뭐 내가 사람답게 살지 않는가? 이렇게 또 생각하는 분도 계시죠. 어떤 면에서 생각해 보면 사람답게 살아라라고 하는 것은 아, 내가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상기시키는 또 말이기도 하죠. 우리가 짐승에게, 개나 뭐 돼지나 소에게 사람답게 살으라고 자꾸 요구하면 그것은 그 짐승에게는 고통이죠. 그거는 고문입니다. 고문. 그 개나 돼지나 소에게 사람답게 살으라고 매일 이렇게 다고치면 그 짐승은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런데 사람에게 사람답게 사세요, 사람답게 사는 것이 이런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어떤 면에서 볼 때는 굉장히 축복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내가 사람이구나. 사람이니까 사람에게 사람답게 살으라고 말을 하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거듭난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권면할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으라고 우리를 계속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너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권면하고 또 인도하고 계시는 거죠. 아마 거듭나지 않은 형식적인 종교인들, 형식적인 기독교인들에게, 아직 생명을 받지 않은 그런 기독교인들에게 하나님 자녀답게 사세요, 그리스도인답게 사세요 라고 요구하는 것은, 그것은 고통입니다. 아직 거듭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간다는 것은, 그것은 또 하나의 고문이죠.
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누구든지 바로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또 성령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자녀답게 사셔야 합니다. 하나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사셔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그것은 과도한 요구가 아니라 당연한 요구고 또 당연한 권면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그 구원받은 형제 자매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뜻을 좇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그 육체의 남은 때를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좇아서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좇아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막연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좇아서 살고 싶은 욕망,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고 싶은 그 갈망, 이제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하는 그런 또 마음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또 설교를 또 듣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죠. 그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았다면 우리는 그 뜻대로 살고 싶은 충동, 마음, 열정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됨으로 해서 어떠한 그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또 어떠한 육체적인 고통이 있다 하더라도 어떠한 심적인 고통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고 싶은 그런 마음, 그 마음이 모든 것을 극복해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따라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되겠죠. 자기의 어떤 편의대로 자기의 생각의 기준에 맞춰서 하나님의 뜻을 바꿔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람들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 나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 하고 자기 기준, 자기 생각에 맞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꾸는 경우도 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는 또 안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왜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까? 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치 않을까?
그 이유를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되죠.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왜 해야 되는지, 무엇 때문에 해야 되는지 그 목적과 이유를 알고 일을 해야 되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일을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분명히 그 이유와 목적을 알 때 우린 힘있게 그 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막연히 일을 하게 되면 그 일을 자체가 힘이 없죠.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그 뜻 가운데 우리가 살아간다면 힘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시고 또 그 자체를 기뻐하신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실 것은 분명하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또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죠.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까요? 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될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됐기 때문에 마땅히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나는 아버지 뜻대로 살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하는 분은 여기 한 분도 안 계시죠? 혹시 계세요? 혹시 그것이 부담스럽습니까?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 맞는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 맞는가? 라고 다시 한번 근본적인 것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면 당연히 그 하나님의 뜻대로, 그 아버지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은 누구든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아들 삼아 주셨어요. 자녀 삼아 주셨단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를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훌륭하게 살아가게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아버지는 자녀가 그 부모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볼 때 얼마나 흡족하고 얼마나 기쁠까요? 하나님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아들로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께 어떻게 순종하고 그 뜻을 따라 살아야 될지를 배우게 되죠. 베드로전서 4장 1절, 베드로전서 4장 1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다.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냐 하는 것입니다. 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그렇기 때문에 너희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갑옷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방어 목적으로 전쟁을 하기 위해서 갇혀있는 옷이죠. 어떤 무장을 하는 것입니다. 전쟁을 앞두고 뭔가 내 편에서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갑옷, 전투복장이잖아요. 그것은 마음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도 무엇인가 영적 그 전쟁을 앞두고 있는 우리가 그런 같은 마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한 그런 육체의 고난이 있는데 그 고난을 달게 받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짐하고 그리고 무장하는 것처럼 준비태세, 준비를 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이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속에서 겪는 그런 육체의 고통, 육체의 어떤 고난, 이제 그 고난을 받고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지금 육체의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죄를 지을 수가 없겠죠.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그 육체의 고난 가운데 있는데 어떻게 그 죄가 나를 유혹할 것이고 내가 어떻게 그 죄를 받아들이고 살아갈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육체의 싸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동시에 같이 두 개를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마음을 풀어놓고 살 때, 세상에 대해서 마음이 열릴 때, 모든 유혹을 받을 때 우리는 그 마음을 그곳에 열게 되면 죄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가운데 그 육체의 고난 속에 있는 사람은 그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죄를 멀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런 육체의 고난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그 왕의 대표 누가 있겠습니까? 사울왕. 이 다윗왕은 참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승리했던 왕의 대표가 바로 다윗왕이고, 사울왕은 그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왕의 대표죠. 우리는 왜 그것을 통해서 교훈을 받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그것을 성경에 기록해 놓고 우리에게 읽으라고 얘기할까요? 바로 그 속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기 때문에, 교훈을 찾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그런 반면교사로 우리가 삼죠. 그 사울왕의 그 대표적인 그 불순종, 그것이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나님이 명령을 내렸는데 이 사울왕은 그 말씀대로 따라서 아말렉을 진멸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100% 맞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기 생각을 좀 가미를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정도는 봐줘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완전히 하나님 말씀 따라서 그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을 거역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했습니다. 했는데 그 중에 더 좋은 의도를 가지고 더 좋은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한 것입니다 라고 말했잖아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어유 그래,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구나. 나도 생각하지 못한 그 생각을 네가 했네. 아이고 고맙다. <laughs> 그러면서 받아들인 게 아니거든요. 우리는 자기의 어떤 좋은 생각이 마치 하나님의 뜻일 거라고 생각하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떤 것을 결정할 때도 또 그랬습니다. 내 구미에 맞고 내 생각에 맞는 것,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맞춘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성경 사무엘상 15장, 사무엘상 15장, 사무엘상 15장 <clears throat> 22절 23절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23절 제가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그 사무엘 선지자가 그 사울 왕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기뻐하냐면 그 양 잡고 소 잡고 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를 기뻐하는 것이 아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마음이 빠진 제사, 그 하나님께 대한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빠져있는 그 형식적이고 그리고 위선적인 그 제사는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식적으로는 하나님께 열심히 했습니다. 이사야서 1장에 보면 하나님이 그 성전문을 닫을 사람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 저들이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고. 그들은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번제와 제사를 드리려고 얼마나 많이 왔다 갔다 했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었어요. 마음 없이 드리는 제사, 그것은 하나님이 받지 않는 것이죠. 차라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것을 가장 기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거역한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다. 바로 우상 숭배하는 것과 같다. 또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 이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100% 버린 것이 아니거든요. 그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버렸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순종이든 불순종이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지대가 없는 거예요. 100% 순종이든 100% 순종이 아닌 것은 다 불순종입니다.
말씀에 완전한 순종이 아닌 것은, 선별된 순종은 다 불순종입니다. 선별된 순종. 말 그대로 내 뜻에 맞으면 하고 내 뜻에 안 맞으면 안 하는 거예요. 그건 다 불순종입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진짜 얼마나 많은 선별된 순종을 하고 있습니까? 딱 걸러내는 거예요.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기 힘든 거는 걸러내고, 그리고 힘든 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따릅니다. 내 마음에 맞는 것은 순종하고 내 마음에 안 맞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어떤 마음에 맞춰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건 불순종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